오늘이 마가복음의 예수님 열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지금까지 살펴본 예수님의 공생애 활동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말씀 사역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 사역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는 소위 치유 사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치유 사역은 단지 육신의 질병을 낫게 하는 기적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는, 모든 것이 원래 목적대로 제자리를 찾아가는, 회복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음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말씀 사역과 치유 사역을 통해서 당신이 오시기로 약속한 참된 메시아요 구주이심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넘어오면 예수님은 지금까지의 사역과는 다른 한 가지 중요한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일입니다. 왜 하필이면 열둘일까요? 열두 좋고 열다섯도 좋을 텐데 말이죠. 이 열둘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짐작하는 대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서 비롯된 숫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들을 새로 세우시면서 하나님의 새 백성을 대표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새 백성, 그것이 바로 지상에 있는 교회 아닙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닙니까? 열둘이라는 숫자는 예수님의 제자들과 교회들이 참 이스라엘, 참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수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주목해 보건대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실 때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렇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마가가 급히 서술하고 막 신속하게 다음 사건으로 넘어가려고 그랬는지 기술이 구체적이지는 않아요. 오늘 본문에는 제자라는 말이 나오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똑같은 본문 누가복음, 마태복음을 보면은 제자를 부르셨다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어떻게 세우셨는지 우리가 그 세우신 모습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 자신에게 좀 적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 첫째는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셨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십사 절 말씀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그랬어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부르신 목적이 두 가지가 나오죠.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전도도 하고 보내서 귀신을 쫓아내게 하시려는 것이 두 번째 목적 아닙니까? 그런데 이 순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서로 바뀌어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곧바로 세상으로 보내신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먼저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셨어요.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이것은 제자들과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을 의미합니다. 함께 있으면서 무엇을 합니까? 함께 먹고 함께 자고 삶을 나누면서 서로 사랑합니다. 닮아가는 것입니다. 신뢰로운 관계로 발전하는 거 아니겠어요? 거기서부터 진정한 신앙생활에 힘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봉사의 능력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주님과 함께 있는 경험이 없이 무슨 힘으로 봉사하고 어떻게 주님을 닮아간단 말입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요, 요점을 놓쳐버리고 급한 마음에 예수 믿으면 이제 주를 위해 봉사해야 되는 줄 아는 이런 조바심이 있어요. 그러나 이것은 주님께서 바라시는 뜻하고는 전혀 달라요. 순서가 바뀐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에서도 이 점을 분명하게 정리를 해놓고 있죠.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를 불러, 여기 또 우리를 불렀다는 말씀이 나와요. 구원하시고 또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다 같이 시작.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나는 이 말씀 너무너무 좋아요. 왜? 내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자주자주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일만 하는 일꾼이 아니라 그 전에 먼저 주님과 교제하는 참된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불러서 제자 삼으신 것은 일 시켜 먹으려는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더불어 교제케 하시려고 말이죠. 그러니 신앙생활의 순서는 먼저 교제예요. 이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우리의 봉사와 사역은 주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나옵니다. 교제 없이 사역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은혜의 자리로 나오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공급받고, 그래서 인격이 변화되고 신앙이 성장하고 그 은혜로 때가 되면 감사함으로 봉사하고 사역하는 거예요. 그때 봉사가 진짜 봉사 아닙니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다른 말씀하지 않았어요. 실망이다, 원망스럽다, 내가 너한테 속았다, 너 같은 걸 제자로 가르쳤다니 억울하다, 뭐 이런 말씀 안 하셨어요. 오히려 딱 한마디 하셨어요. 네가 나를 뭐 하느냐? 사랑하느냐. 관계 회복을 위한 질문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있어서 열리를 제쳐두고 그 마음 한켠에 사랑하는 마음 여전히 있는지를 원하셨어요. 그것만 있다면 관계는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사랑은 다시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듣고 그리고 다시 주님의 사도로, 일꾼으로 들어 쓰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 삼으신 첫 번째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 어두운 시대, 다 주님으로부터 멀어져가는 이 안타까운 영적 혼란기에 우리는 주님 앞으로 바짝바짝 가까이 다가와서 주님과 친밀한 사귐을 나누는 영성이 살아있는 복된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자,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귀신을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로 연결되어 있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예수님의 능력이 나에게로 흘러 들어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은 내 힘으로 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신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제자들이 이제 세상에 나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예수님처럼 전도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 아닙니까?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권능을 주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권능은 단순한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주시는 권능. 이 권능은요, 통치자, 왕의 권세를 나타냅니다. 동시에 왕이 가진 능력을 함께 의미합니다. 권세와 능력, 그것을 가지고 사탄 마귀를 물리치고, 그리고 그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는 어, 이 능력, 이것을 제자들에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능력을 부음받아야 되어요. 이 능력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열두 제자들이 모이는 교회 가운데는 이런 주님의 권능, 권세와 능력이 임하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약속하셨잖아요. 빌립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우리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셨을 당시에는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제 막 승천하실 때입니다. 흥분한 제자들, 예수님이 부활하셨단 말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세상으로 뛰쳐나가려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 전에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셔서 권능을 가지고 나가게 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스스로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지만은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는 어떻게 이 권능을 받아요? 예, 함께 모여서 기도함으로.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할렐루야. 이미 교회에는 성령의 권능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모여서 이 권능을 사모하고 권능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때도 말이죠, 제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오순절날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이 충만하게 임했다 그랬어요.
그 성령께서 제자들을 사로잡으시니까 보통 제자들이 감당할 수 없었던 위대한 일을 해내는 사도행전의 역사가 그래서 기록된 거 아닙니까? 불같은 성령. 불이 뭐예요? 불은 뜨거움이에요. 열정이에요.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열정이 막 불타오르듯 솟아나니까 제자들은 이제 그 열정을 가지고 다함이 없는, 꺼지지 않는 이런 헌신을 해낼 수 있었어요. 뿐만 아니 바람은 뭡니까? 바람은 바람은 동력입니다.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 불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을 받자 이들은 그 권능을 가지고 뜨겁게 주를 위해 불타오르는 심령을 가지고 지칠 줄 모르고 막 온 유대로, 그리고 사마리아로, 그리고 땅끝까지 퍼져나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보내시니까, 성령의 권능을 주시니까 그 힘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 봉사하다가 지칩니까? 왜 시험에 듭니까? 왜 나의 사역에는 열매가 없습니까? 나는 왜 주어진 일마다 못할 것 같고 불가능하게 느껴집니까? 내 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 힘 갖고 하려고 하니까 그게 무슨 능력이 나타납니까? 내 힘으로 하는 봉사는 오래 갈 수 없어요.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못할 것밖에 없는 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바짝 내 안에 들어있는 힘을 빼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원리예요. 경험도 내려놓고 지식도 내려놓고 직분도 안장탄 것처럼 목에 힘주던 거, 이거 다 힘을 빼야 돼요. 그리고 날마다 겸손하게 내 힘이 아닌 성령의 권능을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이 나를 사로잡으신다니까. 그 권능으로 내가 가지 못할 곳으로 가게 하시고, 내가 못할 일을 이루게 하시고, 상황과 여건에 상관없이 주님이 되어지게 하시는, 어? 내가 억지로 힘을 쓸 때는 턱도 없는데 성령의 권능을 받으니까 일이 술술술술 되어지는 이런 신앙생활, 이런 은혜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요, 그가 당시에 땅끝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에까지 가서 기어코 복음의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리지 않습니까? 거기서부터 로마에 난 모든 길을 사용해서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사도 바울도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중요한 삶의 비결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 유명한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자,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이에요. 역으로 말하면. 음? 그러나 주님이 능력을 주시면, 권능을 주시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실패도 좋아요. 가난해도 좋아요. 병이 들어도 좋아요. 역경이 닥쳐와도 좋아요. 상황은 관계가 없어요. 주의 권능이 헤쳐나가게 할 거니까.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좋든지 나쁘든지 우리가 모든 일을 감당하는 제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모일 때마다 성령의 권능을 구하고, 모일 때마다 내 힘을 빼므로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시고 충만케 하사 되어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의 장점을 보셨어요. 장점을. 본문 십육 절 이하에는 예수님이 부르신 열두 제자의 이름 목록이 나옵니다. 이 명단들, 이 명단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한 가지 특징이 눈에 들어오는데, 제자들이 별로 대단한 사람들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저 평범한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당시에 평, 서민층이라고 할까요? 그 중에는 유력한 사람도 없습니다. 부자도 명사도 세력가도 없었어요. 자, 이것은 세상의 일꾼을 뽑을 때 방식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아요? 우리 사, 우리 생각에는 그래도 좀 쓸만한 유력한 사람이 있으면 그에게 도움을 받을 텐데, 그가 좀 멋지게 일을 잘하면 결국 하나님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하십니다. 아니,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평범한 열두 사람을 내게 주면 나는 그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킬 것이다. 할렐루야. 이 원리는 오늘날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세상적으로 유력한 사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왜 우리의 방법하고는 다를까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사도 바울이 이 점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렇구나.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교만한 사람은 쓰임받지 못하는구나. 지가 해놓고 지가 다 자랑하고 말 테니까. 음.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선택하시고 제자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부족한 대로 우리를 변화시켜서 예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시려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제자들이 별로 대수롭지 않은데도 예수님은 그들에게 기대를 걸고 계신 것을 엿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우리 한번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시작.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그리했어요. 다시 말해 예수님은 제자들의 장점을 보고 대해주고 계십니다. 시몬이란 사람은 아주 다혈질적이에요. 그리고 심히 불안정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어디로 어떻게 튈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서 실수도 많이 하고 실언도 많이 해서 책망을 받기까지도 했어요. 나중에는 큰 소리 치다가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도망가고 말았어요. 그리고 어린아이 앞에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까지 했으니까, 그것도 세 번씩이나. 이런 심히 연약하고 불안정한 시몬인데도 불구하고 그에게 너는 베드로라 이름을, 별명을 붙여주었어요. 이 별명이 하도 유명하니까 아예 그냥 그의 이름처럼 알려지고 말지 않았어요. 이 베드로라고 하는 별명은 바위, 반석 이런 뜻입니다. 그의 상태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멋진 이름을 지어줬는데 나중에는 그가 변하여 초대교회 초석을 이루는 초대교회 든든한 반석 같은 지도자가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주님은 우리의 허물과 그리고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약점을 보지 않고 장점을 들여다보시고 우리를 기대하신다니까. 음? 여기 야고보와 요한이라고 하는 두 형제가 나오죠.
이 두 사람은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멋진 이름을 지어줍니다. 이 주님을 위해서 불같이 크게 열정적으로 쓰임받기를 바라는 기대를 가지고 붙여주셨죠. 나중에 이 야고보는 열두 제자 가운데 첫 번째로 순교를 합니다. 목이 잘려서 죽어요. 그리고 요한은 우리가 아는 대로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기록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을 특별히 사랑하사 마지막까지 제일 오래 남겨두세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을 쓰는 앞으로 되어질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 요한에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친어머니 마리아를 위탁하지 않아요? 이렇게 참 하나님께서는 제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포기하지 않고 그들의 장점을 들여다보시고 그들을 끊임없이 기대하시면서 기어코 위대한 사도로 삼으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이제 말씀을 닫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부르신 당신의 제자들을 절대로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작고 보잘것없어도 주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고 권능을 주셔서 사용하시기로 하면 상상할 수 없는 위대한 일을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전중부교회가 대형교회, 초대형교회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주님 보실 때 다른 교회가 없는 멋진 장점들이 있지 않겠어요? 목사인 내가 봐도 가슴 벅찰 정도로 좋은 장점이 많은 우리 교회, 이제 성도들이 이제 사도직을 계승하고 단순한 제자를 넘어서 세계를 무대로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고자 다짐만 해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말세 지말 주님의 복음을 위해 크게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로 가득가득 찬 우리 대전중부교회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